자, 9월 모의고사 고2 문학 영역 지금 풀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5에서 27번 고전 소설 문제가 되겠네요. 작자미상의 낙성비룡. 자, 문제 먼저 볼까요? 윗글의 인물. 자, 문제 스타일이 똑같네요. 현대소설이랑. 예. 26번 어딨냐? 26번의 문제는 자, 기역 리을에 대한 설명인데요. 여러분들 이런 선지들은 섞여 있는지 안 섞여 있는지를 미리 판단해 봅시다. 기역 리을은 끊어져 있고, 기역 끊어져 있고, 리을 끊어져 있고. 자, 3번과 4번은 섞여 있고요. 디귿과 리을은 또 끊어져 있다. 그렇다면은 전체적으로 이 선지를 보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각각 끊어져 있기 때문에 1, 2, 5번은 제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읽어가면서. 그 다음에 27번 역시 문학 문제 이렇게 기준점 나오니까 기준점을 보고 풀어야 되겠죠, 먼저. 자, 한번 봅시다. 낙성비룡에는 시련을 겪던 남녀 주인공이 이생과 양소조가, 자, 주인공 이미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생과 양소조가 각각 안내자를 만나 정보를 획득하는 장면이 있다. 각각의 장면에서 안내자는 주인공에 대한 정보를 언급하고, 자, 내용이죠. 주인공에 대한 정보 언급. 주인공은 안내자의 만남을 통해 시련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정보를 획득한다. 이때 주인공과 안내자와의 관계는 주인공이 안내자가 제공하는 정보를 신뢰하는 이유가 된다. 주인공이 안내자로부터 정보를 획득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이 도식할 수 있다. 자, 안내자는 노인과 이공부부가 있고, 메시지, 인물에 대한 정보, 시련과 관련된 정보, 청자는 이생과 양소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죠. 그러면 어떤 정보를 누가 주고 있는지인데 여긴 벌써 나와 있어요. 노인과 이공부부라고. 그리고 이 안내자와 메시지를 듣는 이생과 양소조는 어떤 관계인지 요거 확인하면은 뭐 27번 문제는 어렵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해볼까요? 자, 현대소설을 할 때 읽어가는 방식, 시점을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 다음에 묘사 어떻게 하는지 잡아라. 묘사는 인물 묘사하고 배경 묘사, 인물은 다시 내면 묘사와 외형 묘사, 배경은 시간적 배경과 공간적 배경 이렇게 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고전 소설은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가 돼요. 끊어읽기를 해줘야 되겠다. 왜냐하면 현대소설 같은 경우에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구분이 명확하게 잘 되어 있는데 대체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고전 소설 같은 경우에는 한 문장으로 시간과 공간이 휙휙 바뀌어요. 그래서 반드시 끊어 읽으면서 내용을 정리해주고, 끊어 읽는 기준은 시간이 달라지면 끊고 공간이 달라지면 끊고, 그 다음에 새로운 인물이 나오면 끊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뭘 정리하느냐? 인물들 정리, 그리고 갈등 정리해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렇게 보는 방식은 문제를 푸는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가활동 시간에 뭐 재미있는 소설이나 웹소설 볼 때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그냥 그거는 그냥 쭉쭉쭉 읽어가면 되고요. 지금 제시하는 방식은 정보를 뽑아내기 위한 틀이라는 점 기억을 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해봅시다.
낙성비룡 25에서 27. 영웅적 면모를 지녔으나 먹고 자기만 하며 허송세월을 보내던 이생은 게으르네. 장인이 죽자 장모에게 쫓겨난다. 쫓겨나고 이생의 부인 양소조는 시부모의 제사를 지내면서 시부모 죽었네요. 이생을 기다린다. 한편 집을 나온 이생은 곤경에 빠진 사람에게 자신이 가진 300냥의 돈을 다 내어준 후, 어휴, 배포도 크다. 어떤 노인의 도움을 받게 된다. 자, 우리가 박스를 이미 보고 왔죠? 그럼 노인이 이생한테 어떤 그 시련을 벗어날 수 있는 방안을, 정보를 줄 겁니다. 그대 오늘 큰 적선을 하였으니 깊이 감격하노라. 이성이 이렇듯 노인의 신기함을 보고 평범한 인물이 아니리라 생각하며 의아해 마지 않았다. 존옹의 물으심인 무슨 일입니까? 저는 적선한 일이 없소. 자, 존옹이 뭡니까? 존경하는 옹, 늙은이. 그 노인을 존옹이라고 불렀어요. 노인이 말하길 대인은 사람 속의 길을 아니하나이라. 이에 또 말하기를 대인은 큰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 상대방을 높여 부를 때도 대인 이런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대 저리 먹는 양에 양식도 없이 어찌 살아가려 하느뇨? 이생이 답하기를 이처럼 얻어먹으면 아니 살아가리까. 자, 굉장히 좀 뭐랄까 성격이 너무 낙천적이에요. 그렇죠? 천하태평이네. 뭐, 만만디 만만디. 예. 노인이 크게 웃으며 말했다. 소년의 말이 살이 어둡도다. 이때 소년이 누구야? 이생이 되겠죠? 그러나 나는 그대를 알거니와 그대는 나를 모르리라. 다만 그대에게 붙일 말이 있으니 깊고 자세히 알려 하지 말라. 자, 문맥 의미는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마땅히 평안히 지내며 학문을 넓힐 곳이 있거늘 도로에서 방황함이 무익하지 않겠느냐. 자, 이런 장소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제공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역. 아까 우리 26번에 끊어갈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정보가 끊어져 있는 것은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역에서는 당위를 내서 상대를 설득하고, 이때 당위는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니죠. 당위라는 것은 마땅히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한다? 이거는 우리 사회에서는 마땅히 해야 될 일이죠. 그렇죠? 아닙니다. 위에서는 당위를 내서 설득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2번도 있었네. 기역에서는 상대보다 우월한 신분, 이것도 아니죠. 예, 이렇게 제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선지를 골라내니까 답을 찾을 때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지문.
이생이 대답하였다. 소자는 아득하여 깨닫지 못하니, 소자, 자기 자신을 낮춰서 부르는 표현입니다. 이생이에요. 소자는 아득하여 깨닫지 못하오니 대인은 밝게 가르치소서. 이때 대인은 누굽니까? 노인이 되겠죠? 노인이 말했다. 낙양 땅 청운사가 매우 부유하고 그 절의 승려가 의기가 많으니 좋게 안거하여, 안거 편안히 기거하여 공부를 착실하게 할 수 있을지라. 내가 적은 돈을 보태리라. 돈을 보태준대. 이생이 고마움을 표현하되 노인이 말했다. 300냥 은자를 통째로 주고도 살해하는 것에 대해 기뻐하지 않더니 이제 도리어 내 5냥을 받고 살해하려고 하느냐? 그리고 이어서 말했다. 가는 길이 피곤할 것이요 본디 잠이 많으니 그만하여 자고 내일 나를 찾지 말라. 이생이 고하였다. 말했다. 존공을 찾지 말라는 말씀이 어디 있으십니까? 진실하지 못할까 합니다. 노인이 말했다. 자, 왜 찾지 말라고 그래요? 그 거짓말이죠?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니은 부분을 보면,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1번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아까 이제 기역으로 제꼈기 때문에, 그치? 예, 그리고 3번과 4번 같은 건 지금 섞여 있으니까 안 봐도 되겠죠. 그러면 디귿과 리을을 먼저 제껴 주시면 되죠. 5번에서. 보겠습니다. 노인이 말했다. 진실한 일이 있으니 의심하지 말고 즐기는 잠이나 자라. 이생에 깊이 의욕스러우나 여러 날 고생하여 몸이 고단하고 잠이 더욱 왔다. 누웠는데 동방이 밝은 줄도 깨닫지 못하였다. 자, 동쪽. 자, 아침이 됐다는 얘기죠. 문득 몸이 서늘함으로 일어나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 끊어야 되겠다. 왜 끊을까요? 시간이 달라져서 시간이, 그쵸? 아마 밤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아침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이제 이생은 좀 잠을 잤고 이제 눈을 뜬 겁니다. 문득 몸이 서늘함으로 일어나 보니 웅장한 누각과 노인은 없고 은자와 글을 쓴 종이 한 장, 그리고 노란 주머니 한 개, 차 한 그릇이 놓여 있었다. 바야흐로 신선이 한 일인 줄 알았다. 자, 그 노인을, 그러니까 이생이 뭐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노인을 신선으로 생각했어요. 이생이 놀랍고 두려워 글을 쓴 종이를 펴보니 내가 세상을 뜨니 네 몸이 늘 괴롭도다. 표현이 길을 떠나 단지 하나 부인이 준 돈뿐인데 이를 적선하여 남을 도와주었도다. 수삼일 길을 가되 조금 더 돈을 아까워하지 않으니 그 도량이 넓고 덕이 크다. 자, 여기는 지금 예찬해주고 있죠. 칭찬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노인이 지금 이생에 대해서 칭찬. 황천, 밝은 하늘이 감동해서 복을 내리사 나로 하여금 너의 피곤한 것을 구하고 비서 비밀 글을 주나니 가르친 말을 어기지 말라. 이 차를 마시면 천리를 갈 것이니라 라고 하였다. 자, 그냥 쪽지를 본 거죠. 이생이. 이생이 보기를 다한데 끝에 또 썼으되 장인 양자유는 사랑하는 사위 이경작에게 붙이노라. 이경작이 누구야? 이생이죠? 이생의 이름이네, 경작. 라고 하였다. 자, 그럼 그 노인이 누구였어요? 노인이 장인어른이었네. 돌아가신 장인어른이 신선으로 뿅 나타나가지고, 신선이 아니고 노인으로 나타나가지고 도움을 줬습니다. 이생이 가슴에 사무쳐 눈물 두어 줄을 흘리고 주머니 속에 글을 수습하고 또 차를 마시니 정신이 상쾌하였다. 몸을 일으켜 장인의 전후 은혜를 생각하니 아름다움이 넓고 밝음으로 굳고 단단한 마음이 생겨 저절로 눈물이 마구 흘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뭡니까? 전기적 요소가 되겠네요. 비현실적인 요소, 그쵸? 돌아가신 장인이 노인이 나타나가지고 자기 이렇게 도와주고, 또 이제 정보도 줬습니다. 아까 어디로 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위에서 낙양당 청운사, 여기 가서 공부하라라고 알려줬습니다. 자, 중약. 양소조는 시부모님을 처음으로 뵈니 반갑고 슬픔이 뒤얽혀 눈물을 흘리면서 일어나 다시 절하고 말했다. 자, 우리가 박스에서 봤죠? 시부모님 돌아가셨습니다. 그 집에서 시부모님 제사 지내면서 이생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능력도 없고 재주가 없어 이름 있는 집안을 우러러 사모한 지 10년이라. 결혼한 지 10년 됐구나. 덕이 적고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이 사리에 어두워 제사를 정성으로 받들지 못하와 한번 이렇듯 끝이 없는 죄를 지었고, 지아비, 자, 지아비는 남편을 지아비라고 하죠. 지아비 집을 나간 지 6년에 이르러 소식을 알 길이 없으니 마땅히 지켜야 할 바를 지키지 못한 죄인입니다. 자, 자기 스스로 이렇게 좀 낮춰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긴 시간 마음에 품은 정이 더할 수 없이 슬프고 시부모님의 산소 아래 이르러서는 얼굴을 뵙지 못한 한이 있어 소리가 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으나 시부모께서 들으셨으니 죄가 만번 죽어도 섭섭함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디귿 부분 볼까요? 26의 5번. 디귿에서는 과거의 일을 근거로 자책하고 있고, 맞죠? 예. 과거의 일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요렇게 얘기를 했네. 예. 그래서 자기 죄인이다 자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양소조가 돌아가신 시부모님을 만나보고 있어요. 이공이 근심하여 말하였다. 우리 부부는 인간 세상에서는 그렇게 빈곤했는데 여기 이르러서는 마음이 넓고 비범한 자괴를 받아 이렇게 화려하게 안거하니 사람이 사납지 아닐지언정 어찌 부귀하지 못할까 근심하리요. 자, 그럼 여기는 어디예요? 저승? 이렇게 되겠네. 작위라고 하는 것은 왕이나 황제가 내려주는 지위를 뜻합니다.
부인이 소조의 고운 손을 잡고 머리를 어루만지면서 눈물을 흘리며 말하기를, 현부는 현명한 부인은 슬퍼하는 것을 그쳐라 라고 하므로 소조가 다시 엎드려 말했다. 제가 이 시가문에 의탁하온 지 10여 년에 일찍 얼굴을 뵙지 못하옵더니 금일 오늘 얼굴을 뵈어 가르침을 듣고 저의 심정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원하옵나니 저의 넋을 인도하여 슬하에서 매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시부모님 따라서 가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공이 말했다. 오래 살고 일찍 죽을 때가 있으니 현부는 말을 가볍게 하지 말라. 비록 한때 곤궁하나 장래의 복록이 헤아릴 수 없을 것이 많을 것이니 어찌 우리의 자취를 밟아 따르려오. 자, 여기서는 앞날을 암시해주고 있어요. 그쵸? 앞날 암시. 아, 이게 비읍이 틀렸네. 피읍이죠? 네, 앞날 암시. 잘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부인이 슬퍼하면서 말하였다. 자, 그러면 26번에 5번 뒷부분. 리을에서는 미래의 일을 예측하며 상대를 만류. 그렇죠? 이때 만류하는 것은 뭡니까? 야, 너 우리 따라오지 마. 너 나중에 좀 부귀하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 5번이죠. 나머지 볼까요? 3번 니은과 디귿에서는 모두 자신이 처한 상황을 언급하며 상대에게 자신의 잘못을 드러내고 있다. 니은만 우리 확인해 볼까요? 니은만. 예, 자신의 잘못을 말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럼 3번 나가리. 4번 니은과 리을에서는 모두 상대의 안위를 걱정하며 상대의 제안을 거절하고 있다. 자, 우리가 방금 리을을 봤잖아. 제안한 거 없습니다. 따라서 26번의 답은 5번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풀어라? 미리 풀 수 있는 것, 미리 제낄 수 있는 것은 제껴놓고 그리고 나서 답을 고르는 게 보다 더 확률, 답을 맞출 확률이 높겠죠? 계속 질문. 부인이 슬퍼하면서 말했다. 가련하다 나의 현부여. 자취가 이렇듯 슬프냐? 이공이 부인의 시녀를 명하여 말했다. 현부가 온 지 오래니 차를 마시도록 하라. 시녀가 명령을 받아 차를 들이니 양씨가 받아 마시고는 훈훈한 정신이 상쾌해졌다. 이공이 명하여 말하기를 현부는 온 지 오래되었으니 빨리 돌아갈지어다. 소조가 일어나 하직할 때 슬픔을 멈추지 않으므로 공이 재삼 위로하고 다시 위로하고 사랑하여 그 손을 잡고 어서 가기를 허락하였는데 궁전에서 내리려 하되 대궐 안에 섬돌이 매우 높은지라 무엇에 걸려 깨어나니 백원머리를 스치고 간 하나의 꿈이었다. 자, 그러니까 꿈속에서 돌아가신 시부모님을 만난 거고 시부모님이 앞날에 대한 정보를 주신 거죠. 자, 여기서 끊어야 되겠다. 그치? 별거 어렵지 않죠? 윗부분은 이제 꿈이었습니다. 꿈. 꿈속에서 시부모님을 만나고 좀 이렇게 많이 위로를 해줬어요. 양서조를 많이 위로를 해줬고 그 다음에 앞날이 잘 될 거니까 꿋꿋하게 잘 살아라. 뭐 이렇게 위로도 받았습니다.
자, 소조가 황홀함을 이기지 못하여 베개를 밀치고 꿈속의 일을 생각하니 시부모의 깨끗한 기상이 거목과 같았으므로 큰 나무와 같았으므로 다시 어찌 미치리요. 여기는 서술자 개입, 편집자 등 논평 부분이 들어가 있죠. 가을바람이 소슬하고 기러기 슬프게 우니. 자, 여기 배경묘사 나와 있네. 자, 이런 게 다 뭡니까? 인물의 심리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슬퍼. 속절없이 단장하여 매우 구슬프고 애달플 뿐이었다. 낙성비룡. 자, 그러면 27번 박스 문제 적절하지 않은 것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문제는 다 읽고 바로 푸는 게 좋아요. 자, 노인이 이생에 잠이 많다는 점과 식사량에 대한 말하는 것은 안내자가 주인공에 대한 정보를 언급하는 것에 해당 맞고, 여기 나와 있죠. 예. 이생과 노인의 관계, 양소조와 이공부부의 관계가 가족이라는 점은 맞죠? 남녀 주인공이 안내자를 통해 알게 된 정보를 신뢰한다. 그렇고, 이생의 집에서 쫓겨나 고생을 한 것과 양소조가 남편의 소식조차 알지 못하고 지낸 것은 안내자를 만나기 전 남녀 주인공이 겪은 시련. 양소조가 현실로 돌아가기 전에 이공 부부가 준 차를 마시는 장면은 주인공이 안내자로부터 시련 극복 방법에 대한 정보, 이거 없어요. 시련 극복 방법에 대한 정보 획득이 아니라 너 앞으로 잘 될 거야, 이렇게밖에 못 들었습니다. 5번 노인이 이생에게 평안히 지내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하는 것은 낙양 청운사. 안내자가 주인공에게 시련 극복 방법에 대한 정보 제공 맞죠? 너 거기 가서 공부하면 된다. 거기 편안히 있을 수 있고 거기 승려가 의기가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아닌 것은 4번. 자, 25번입니다. 인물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공의 부인은 눈물을 흘리며 양소조를 위로하였다. 그렇고요. 노인은 이생이 가진 돈을 모두 적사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렇고요. 양소조는 이공 부부를 모시며 그들과 함께 지내고 싶어 했다. 맞고요. 이생은 천리를 가는 능력이 있어. 땡. 노인에게 비서를 받을 수 땡. 이 차를 마시면 천리를 가는 능력이 생긴다라고 노인이 말했습니다. 5번 이공은 살아있을 때와 달리 죽어서는 편안한 삶을 살고 있다. 맞죠? 따라서 아닌 것은 4번. 요런 문제 틀리면 안 돼요. 이거 뭐 내용이네, 내용. 인물에 대한 이해라고 하지만 사실은 내용을 묻는 문제였습니다. 자, 25번 했고 26번 아까 했고 27번도 풀었습니다. 자, 고전소설 낙성비룡 지문풀이와 문제풀이 마치도록 합니다.